자, 스파게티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니 근데 아니, 너무 그 신나는 단어예요. 마법 같은 단어인 것 같아요. 우두두두두 하면서 뭔가 시작해야 될 것 같고 그 설레임과 두근거림이 있는 그런 단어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 진짜 개좋음. 진짜. 저 뭐야, 무빙맨이야.
걔는 진짜 딱 오잖아? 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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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다.
걔는 진짜 딱 오잖아? 춘잣 춘잣 춘잣
걔는 진짜 딱 오잖아? 준다.
춘잣. 춘잣이 뭐냐고요? 춘잣. 무빙 시작하기 전에 넣는 춘잣 추임새. 어, 무빙 시작하기 전에 춘잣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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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잣
너 자꾸 내 수용을 돌게 하니까 자꾸 지금 입에 입에 이렇게 어?
춘잣
붙잖아!
춘잣. 뭉탱이로 있다가 유리캐슴으로 있다가 춘잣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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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잣. 춘잣이 무슨 소리지? 춘 춘 춘잣 잣 잣. 걔는 딱 오잖아. 춘잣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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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 춘 춘 춘잣 잣 잣.
뭉탱이 있다
마법 같은 단어인 것 같아요. 춘잣이 뭐냐고요? 근데 춘잣이 도대체 뭐냐고요? 춘잣이 뭐냐고요? 춘잣은 그 움직임을 시작하기 전에 넣는 춘잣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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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임새입니다. 이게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점점 점진적으로 달리는 게 아니고 춘잣 빠르게 춘잣하고 이제 퀵 무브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할 때 이제 춘잣하고 이제 추임새를 넣어주는 거지.
걔는 진짜 딱 오잖아? 준다 준다
그러니까 무빙이 시작됨을
준다 준다.
춘잣! 그러니까 무빙이 시작됨을 그러니까 그 알려주는 거지. 이제 여러분도 춘잣을 알, 알았기를 바랍니다. 춘잣 죽여벌랑.
음, 죽여볼랑.
이제 춘잣이 뭔지 알겠죠?